안녕하세요. 머깨비 구십팔 김재희입니다. 어, 벌써 열두 시 반이네요. 제가 열한 시 연장 근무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맥주 한 캔 딱 마시면서 어, 메이저리그 하이라이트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거 계속 보자니까 이게 시간이 너무 초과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팔 일 메이저리그 예상픽 결과 결과입니다. 자, 보스턴 승리했습니다. 보스턴 일단 승리하기 전, 그거 보기 전에 <clears throat> 템파베이와 토론토. 템파베이 참 답이 없네요. 팔 대 이, 구 대 이로 앞서가다가 이게 뭔 난리입니까? 이게 중간 계투가 완전히 홈런 쳐맞고 뭐 끝내기 홈런으로 지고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이게. 물론 저는 이거 뭐 찍지는 않았고 뭐 예상도 안 했지만 참 이렇게 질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예상했던 보스턴과 뉴욕 양키스, 로드리게스가 잘 던졌습니다. 사바시아는 원정에서 굉장히 약하다는 걸 알고 보스턴의 기세가 굉장히 강한 것도 한몫을 했죠. 홈의 이점도 있고. 근데 이제 나중에 사바시아가 뉴욕 양키스 홈 구장에서 비교적 약팀인, 어, 팀을 만나가지고 상대 투수가 그렇게 뭐 잘하는 투수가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홈에서는 그래도 사바시아를 픽할 어떤 가치가 있는데 원정에서는 그 가치가 엄청나게 하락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스턴을 찍었는데 역시나 보스턴에 승리를 가져왔는데 처음에는 보스턴이 실점을 하고 동점 만들고 역전 다시 역전 당하고 다시 재역전 해가지고 이겼습니다. 자, 보스턴 승은 적중이고요. 적중. <clears throat> 자, 워싱턴 패. 그러니까 다저스가 이기는 거였죠. 이거는 적중. 뭐 이건 좀 뭐 커쇼 나와가지고 커쇼 처음엔 이 대 영으로 리드 당하다가 그 윌 스미스인가요? 백업 포수로 올라온 걔가 굉장히 잘 쳐가지고 뭐 잘 이겼네요. 뭐 이건 뭐 그냥 무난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했고, 시애틀과 디트로이트, 뭐 디트로이트야 뭐 디트로이트 고향이니까 이거는 뭐 시애틀 홈이고 디트로이트 원정이고 뭐 투수도 그다지 뭐 좋은 투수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건 시애틀 승이라고 했는데 적중이었습니다. 자, 필라델피아와 애틀란타를 보기 전에 애리조나하고 마이애미, 아 이거 제가 좀만 더 깊게 생각했으면은 애리조나를 찍었을 거예요. 왜냐면 애리조나 투수였던 영, 영과 이 야마모토는 제가 어떤 경기를 기억하냐면은 마이애미의 야마모토와 애리조나의 알렉스 영은 둘 다 다저스라는 팀을 최근에 만났었어요. 칠월 달에. 근데 애리조나의 알렉스 영은 이겼습니다. 다저스를. 근데 야마모토는 허벌나게 쳐맞았어요. 물론 이제 어떤 직접적인 비교를 댈 수 없겠지만 상대적인 평가로 본다면은 애리조나의 알렉스 영이 있는 알, 애리조나가 상당히 마이애미보다는 강할 것이다라는 것을 간접적인 어떤 대조라고 할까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었을 텐데, 물론 지나고 나서 얘기입니다. 지나고 나서. 만약에 이거 영이 졌으면은 아 이거 야마모토가 셌구나 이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이겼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솔직히 뭐 운이 많이 따랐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마이애미 입장에서는 운이 없었던 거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하여튼 썰이니까 그냥 지나가 드시면 아 보면 되고, 애리조나는 이건 제가 선택을 안 했고요. 그리고 밀워키를 보기 전에 애틀란타와 필라델피아, 뭐 초반부터 뭐 난타전을 벌이, 처음에 뭐 사 점, 칠 점, 이 점 뭐 계속 하다가 후반에 좀 많이 중간 계투가 까먹었죠. 까먹었지만 역시 그래도 애틀란타니까 십오 대 칠로 이겼습니다. 이것도 적중. 적중. 자, 밀워키를 하기 전에 아, 아쉬운 미네소타 화이트삭스. 미네소타가 메이저리그 이백 홈런, 팀 홈런 이백 홈런을 돌파했습니다. 진짜 장난 아닌 애들이죠. 박병호가 있었던 팀이었고. 근데 오늘은 빈타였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일 점? 여튼 졌습니다. 이게 한폴락이 난 것 같고, 이거는 미적중. <clears throat> 이적중이고 이제 밀워키, 밀워키가 어딨냐. 콜로 이거는 안 찍었고, 밀워키와 컵스 이것도 십 회 아마 이게 역전 홈런 쳐가지고 아마 홈런 쳤나? 하여튼 역전해서 이겼어요. 컵스 라인업에서 킴브렐이 패전이죠. 킴브렐이 홈런 엄청 쳐맞아가지고 얘는 컵스 와가지고 망하고 있는 것 같아. 팀을 잘못 만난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페랄타, 앤더슨. 여하튼 이것도 뭐 운 좋게 맞았네요. 솔직히 뭐 운이 좋은 거지 뭐. 적중. 이 모든 게 다 운이 좋아, 실력도 있어야 되겠지만 운이 같이 따라줬기 때문에 된 겁니다. 용 매츠, 피츠버그는 센터 안 했고, 클리블랜드 노저의 투수가 클레빈저. 어예, 방방 뜨는 갈기머리. 얘 보면 진짜 파워가 넘쳐. 뭐랄까 흥이 난다고 할까요? 그 투구 동작도 굉장히 얘가 그냥 파워풀해. 뭐랄까 방, 하여튼 느낌이 방방 뜨는 느낌이에요. 하여튼 하여튼 잘 던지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캔자스시티가 못 쳐가지고 잘 던지게 보이는 건지 하여튼 상대적인 거겠죠 아마. 뭐 강팀을 만났으면 또 달라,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겠지만 캔자스시티 정도면은 뭐 충분히 이길 거라고 봐, 보았고 적중했습니다. 캔자스시티 적중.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휴스턴하고 있나요? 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맞아. 앵무새. 휴스턴, 어우, 게릿 콜. 게릿 콜이 오 회 때까지도 백 마일을 던지는데요. 물론 이 이후에도 구십칠 마일, 구십팔 마일 던지고. 아, 얘는 진짜 끝내주는 애입니다, 진짜. 아무튼 믿을만한 투수예요. 그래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오클랜드. 오클랜드도 오늘 진짜 진땀승했죠. 잘 나가다가 진짜 텍사스, 텍사스한테 칠 회 사 점 쳐맞고 진짜 끌려가는 듯 하는, 아직 역전 당할 뻔했는데 잘 막아가지고 오 대 사로 이겼습니다. 적중.
자, 보스턴 승, 다섯, 다저스 승, 애틀란타 승, 휴스턴 승을 뭐 좀 좋게 봤는데 운 좋게 또 잘 맞았네요. 여하튼 아홉 개 중에서 여덟 개를 맞춰가지고 약 팔십팔 퍼센트 정도 적중률을 보였습니다. 진짜 운 좋게 잘 맞았네요. 제가 이거 삼 년 계획 잡고 영상을 찍기 시작한 이후로 최고의 적중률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렇게 적중률이, 적중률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직히 마지막에 제가 목표로 잡고 있는 거는 수익률입니다. 수익률. 솔직히 이 아홉 개 중에서 반만 맞아도 돼요. 그 반만 맞은 거에 반만 맞는 거 중에서 골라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지, 아무리 뭐 아홉 개에서 여덟 개 맞추면 뭐예요. 하나가 틀리면 다 나가리가 되는 건데, 물론 이걸 다 했을 때 아니면 요걸 헤드로 잡고 뭐 했을 때 말이겠지만, 근데 이 수익이라, 수익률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적중률이 기반이 된 상태에서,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 돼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이런 뭐랄까 행위라고 할까요? 이런 어떤 예상픽 방송 같은 거 하는 거. 하여튼 저는 삼 년을 잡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이것저것 뭐 시행착오 겪어가면서 저 나름대로의 이제, 이제 적중률을 높이는 방법과 이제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을 개발해 나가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저도 딴, 다른 사람들 이제 어떤 픽이나 그런 걸 이제 모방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모방을 해가지고 그다지 재미를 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 어, 그 라이브 스코어에 세 폴더인가? 축구 포함해가지고 어, 굉장히 딱 봐도 어, 괜찮은 거야. 근데 십만 원을 거는 거야. 야, 이거 얼마나 자신 있으면 십만 원을 걸까. 그래서 나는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만 원을 걸었죠. 웬걸 첫 판부터 부러지기 시작해가지고 두 폴락 났네요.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판단해가지고 하면은 아, 내 책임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남의 이걸 보고서 딱 틀려버리면은, 물론 이제 남의 걸 보고도 자기가 직접 분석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아, 자기가 수긍할 만한 어떤 그런 결과를 낸다고 한다면은 뭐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고 맹목적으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했으니까 믿을만해 이렇게 해가지고 따라가다가 망하면은 진짜 더 기분 나빠요, 진짜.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저의 예상픽은 그냥 참고로만, 물론 이제 참고의 가치도 없다고 한다면 볼 필요도 없겠지만, 그래도 참고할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딱 하셔가지고 괜찮으면 뭐 하시고, 뭐 틀린다고 하더라도 뭐 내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laughs> 하여튼 지금은 일단 최대한 적중률을 많이 높이려는 방향으로 제가 예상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한 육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지나고 나면은 저도 이제 적중률과 수익률과의 어떤 황금 비율을 찾아가겠죠. 여하튼 저는 이렇게 어제 칠월 이십팔일 메이저리그 예상픽을 했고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 저는 어, 배팅을 했습니다. 종이 배팅을 오천 원을 했었는데 이 시카고에서 부러졌어요. 아, 미네소타 트윈스가 지는 바람에 이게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한폴낙 나왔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만원, 만원을 이제 찍은 것은 맞았어요. 보스턴 승, 워싱턴 패, 필라델피아 패 가지고 만원에서 삼 점 구 배 했습니다. 어쨌든 뭐 수익이 났으니까 뭐 작지만 뭐 소중한 수익이고, 하여튼 이렇게 칠월 이십팔일 메이저리그 예상픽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메이저리그 예상픽은 이미 올렸고, 솔직히 뭐 다시 본다는 것도 시간상 그렇고 그냥 그렇게 밀고 나가려고 하고, 칠월 삼십일 메이저리그 예상픽은 제가 내일 쉽니다. 쉬는 날이라 내일 오전에 어디 좀 갔다가 와서 찬찬히 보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야구도 참 제가 생각했던 걸 찍었다면 다 맞았을 뻔 했는데 아쉽네요. 특히 에스케이에 산체스가 나왔다는 건 이건 그냥 볼 필요도 없이 산체스였는데 골대를 상대로 산체스는 엄청난 승리를 자랑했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엔씨 그 새로운 투수 누구죠? 뭐, 뭐, 뭐 있는데 프레드릭인가? 걔도 괜찮아가지고 찍으려고 했는데 뭐 어쨌든 뭐 지나간 거고, 내일 뭐 국내 야구가 하려나 하여튼 보고서 예상픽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